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콩콩입니다. 최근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8월, 9월까지 에픽 쿠키가 각각 2마리씩, 그리고 슈퍼 에픽 쿠키가 1마리씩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총 6마리의 쿠키가 출시가 되는 건데요. 배경은 블랙펄 후속의 배경이며 바다가 배경이 되는 스토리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10월까지는 ancient, 레전더리, 드래곤 등급의 전설 쿠키의 스토리는 추가적으로 패치가 되지 않는다는 게 거의 사실화되는 분위기이긴 합니다. 뭐 기존에 유출되는 정보들이 100% 정확하다기보다 맞는 정보와 같이 본 서버에 출시되지 않는 가짜 정보도 같이 포함시켜서 유출을 하곤 하니 뭐 100%라고는 말을 할 수는 없겠는데요. 하지만 보통 이렇게 일정을 뭐 8월에는 무슨 쿠키, 9월에는 무슨 쿠키 이런 식의 유출에서는 거의 들어맞곤 했으니까 저는 꽤나 신빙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정말 쿠키런 킹덤 유저들이라면 많이들 기다리고 있을, 그리고 쿠키런 킹덤에서 정말이지 출시를 미루고 있는 골드치즈 쿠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짐의 힘이다.
마지막 ancient 업데이트는 작년 2월 다크카카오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전번 전설 업데이트였던 서리여왕 업데이트가 무려 2달 동안 이어지면서 정말 업데이트가 안 되는 기간이 상당히 길었고 유저들의 민심이 흉흉해질 대로 흉흉해졌었는데, 상당한 고퀄리티의 맵, 그리고 새로운 요소들을 잔뜩 넣은 에피소드, 부상 디버프도 그때 당시에 처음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생명은 흘러갈 뿐.
무엇보다 다크카카오라는 쿠키가 가져다주는 그 뽕맛, 진짜 그거 하나만큼은 가히 최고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기간이 굉장히 띄엄띄엄 이루어졌던 거에 비해서 다크카카오 업데이트는 정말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이때 당시에 유저들은 다음 업데이트를 예상하면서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 다음 업데이트는 당연히 뭐 전설 쿠키일 것이고, 그럼 레전더리일 것이고, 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당연히 골드 치즈가 업데이트가 되겠지? 어떻게 나올까? 진짜 너무 기다려진다 라는 식의 반응이 이어졌었는데, 사실 이때만 해도 당연한 분위기였어요. 업데이트 자체가 ancient 쿠키가 나왔다면 바로 레전더리, 그리고 또다시 ancient, 그 다음에 레전더리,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되었었기 때문에 당연히 ancient 업데이트가 이어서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다음 업데이트가 바로 슈퍼 에픽의 최초 등장이었던 쿠키 오디세이가 업데이트가 이어지더니 그 다음으로는 블랙펄 업데이트, 달빛술사로 이루어지는 앞으로 에인션트 쿠키는 일정 패턴에 맞춰서 출시가 되지 않는, 그냥 우리들 마음대로 업데이트를 하겠다라는 듯한 패치가 이루어졌었습니다. 당연히 이 일정에 대해서 불만을 품은 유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 골드치즈가 도대체 안 나오는 것이냐, 쿠키런 킹덤에는 근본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리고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있던 근본 캐릭터들은 안 내고 왜 새로운 전설 쿠키들을 내냐, 그리고 또 웬 슈퍼 에픽만 자꾸 내는 것이냐 라는 등의 불만들이 정말 많이 이루어졌지만 쿠키런 킹덤은 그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냥 정말 여러가지 슈퍼 에픽만 줄줄이 나오다가 기어코는 이제 새로운 전설 등급이라고 하는 드래곤 등급까지 출시하면서 더 이상 에인션트 쿠키는 정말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단순히 쿠키런 킹덤의 ancient가 안 나와서 불만을 품느냐, 이게 아닙니다. 본질적인 문제가 따로 있는데, 이게 쿠키런 킹덤의 스토리가 꽤나 지금 멈춰있다라는 느낌이 든 지가 오래됐어요. 왜냐하면 지난 쿠키 오디세이에서는 크렘공화국과 어둠마녀 세력이 싸움이 나면서 어둠마녀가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서 도전을 받아들이겠다라는 식으로 본격적인 어둠마녀의 싸움을 예고했었지만, 그 이후로 쿠키가 출시될 때마다 어둠마녀와의 관계는 딱히 느껴지지 않고 그냥 새로운 쿠키에 대한 스토리들, 뭐 예를 들면 용과 드래곤이면 용과 드래곤의 스토리, 그리고 캡사이신맛 쿠키는 캡사이신맛 쿠키의 스토리, 약간 이런 뜬금없는 정말 부가 스토리들만 이어지면서 점점 이게 우리가 어둠 마녀와의 싸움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쿠키를 뽑기 위해서 쿠키의 스토리만 이어지는 건지, 그리고 어둠 마녀는 분명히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서 우리는 싸움을 기다리겠다라는 말을 남기면서 좌표를 찍어놨는데 용감한 쿠키 일행들은 그냥 지도를 빙글빙글 돌면서 동료들만 주구장창 모으고 있는 그런 웃긴 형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물론 어둠 마녀와 싸울 동료들을 모은다는 명목은 좋지만 이게 사실 보이잖아요. 우리는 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슈퍼 에픽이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받아들이게 되었고, 어찌 보면은 뜬금없는 슈퍼 에픽만 기다리고 전설 쿠키들은 출시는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 이게 약 1년 정도 됐습니다. 쿠키 오디세이 이후에 어둠 마녀와의 관계가 이어지는 스토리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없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궁금한 점은 앞으로 나올 다른 레전더리와 드래곤 쿠키들이 모두 나올 때까지 이게 어둠 마녀와의 싸움은 계속 미루게 되는 건지, 그리고 유저들은 그냥 기다리면서 슈퍼 에픽이 와르르르 쏟아지는 거를 그냥 쭉쭉 받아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컨텐츠의 소모 속도가 정말 빠르다 판단돼서 골드치즈의 만남은 계속 미루어지고 있는 건지. 웃긴 점은 골드치즈의 유출은 정말 여러 번 유출이 되었었고, 그리고 쿠키런 킹덤의 전설 쿠키들은 이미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인게임에서 확인까지 했다라는 유출하는 사람들의 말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골드치즈는 심지어 튜토리얼에서 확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킬을 사용을 해보기도 했고요. 출시되지 않은 에인션트 쿠키의 스킬을 한번 비주얼 업데이트까지 해주는 모습을 보인 적까지도 있었는데, 이게 골드치즈의 업데이트는 도대체 언제 되는지 쿠키런 킹덤 운영자들도 모르지 않을까. 슈퍼 에픽만 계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지금의 업데이트에서 하루빨리 쿠키런 킹덤 근본 캐릭터들, 정말 레전더리를 낼 거면 불꽃정령이라든지 아니면 천년나무, 바람궁수 이런 녀석들도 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장 우리의 가장 대표되는 적인 어둠 마녀와 대적하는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스토리, 그런 것들을 하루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나 뭐 여타 다른 온라인 게임들에서 요즘은 게임 자체에서 유저들과 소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데브나우 이후로 오랫동안 진행되지 않았던 유저들과의 소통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네요. 제가 하나하나 자료를 찾아보면서 작성한 것들이라 콩콩님, 어둠 마녀와의 스토리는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라는 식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용과 드래곤 스토리에서 나온 어둠 마녀의 언급은 가볍게 넘기는 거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스킵했습니다. 어둠 마녀를 빨리 잡고 싶은 콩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